오늘은 단풍 보러 대둔산 나왔습니다. 여기는 대둔산 케이블카 탑승장 바로 앞인데 도로에서부터 단풍이 너무 예쁘게 펴 있습니다. 오, 너무 예쁜데? 아, 단풍 색깔이 너무 곱습니다. 올해 본 단풍 중 제일 색이 고운데? 오, 진짜 멋있는 모-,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이 십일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단풍철 주말 대둔산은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케이블카가 단풍철엔 여덟 시부터 운영하더라고요. 그래서 케이블카 운영하기 전에 구름다리랑 삼선계단을 넘으려고 조금 일찍 왔습니다. 지금 일곱 시 좀 넘은 시간이고요. 예, 케이블카 운행하기 전에 빠르게 구름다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코스를 좀 소개해드리면은 케이블카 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일단 구름다리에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삼선계단 거쳐서 나천, 마천대 정상 갈 거고요. 바로 안 내려오고 요쪽 요 칠성봉 쪽, 칠성봉 전망대 보고 그리고 요 길로 해서 케이블카 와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다녀오겠습니다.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던 걸로 기억하고 세, 저번엔 세 시간 걸렸는데 이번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와, 대둔산 단풍 난리 났네요. 와, 이게 뭐야 이게. 잎 상태 너무 좋아. 와, 이파리 상태 너무 좋고 너무 예쁩니다. 예, 올해 수도권 단풍이 조금 아쉬워갖고 걱정했는데 와, 대둔산 너무 예쁘네요. 좀 이따 내려올 때 햇볕이 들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에... 와, 얘는 색깔 진짜 말도 안 된다. 뭐지 이게? 와, 딱 빨간색 하면 딱 떠오르는 딱 그 색깔입니다. 어떻게 단풍이 이런 색깔이 나오지? 와, 너무 예쁘다. 아, 너무 기대되잖아 오늘. 뭐지 이게? 지금 빛이 안 드는데도 이렇게 예쁘면은 빛 들면 난리 나겠네요. 와. 대둔산은 높이가 팔백팔십 미터쯤 되는데 케이블카 주차장이 고도 삼백이 좀 안 됩니다. 그래서 고도 한 육백 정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리가 짧은 만큼 굉장히 가파릅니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가파르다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하지만 그렇게 길지는 않아서 케이블카 안 타고 올라가도 제가 볼 때 한 사십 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
출발한 지 삼십 분 만에 케이블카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전 좀 이따 여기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마지막 여기는 진짜 너무 가파르다. 경사 한 칠십 도 되는 것 같네요. 마등령 이상입니다, 여기는. 와, 진짜 가파르다. 올라가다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예, 예, 구름다리가 보입니다. 거의 다 왔네. 아까 갈림길에서 좀만 더 올라오시면은, 어? 여기 길이 막혔어? 어, 일로 가야 되는데 나? 일로 가도 그 뭐냐, 구름다리 갈 수 있나요? 원래 길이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건데 길이 지금 공사한다고 막혀 있네요. 다행히 여기로 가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아래쪽 갈림길에서 케이블카 쪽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좀 잘 알려주지. 에이, 아쉽네. 에이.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구름다리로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고 오시면은 아래 갈림길에서 케이블카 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삼십육 분 걸렸네요. 어휴, 해발 고도가 칠백십이. 케이블카 돌기 전에 오려고 무리했더니 좀 힘드네. 여기도 풍경이 좋은데 좀 이따 보여드리고, 구름다리 건너편부터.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햇볕이 없어서 아쉬운데 진짜 예쁘다. 케이블카에서 오면 한 오 분, 십 분이면 여기까지 오거든요. 여기서 갑자기 이런 게 팍 터집니다. 와, 진짜 예쁘죠? 아, 여기 구름다리, 여기 삼선계단, 저 위에 마천대 정상까지. 아, 너무 예쁘다. 아, 좀 아침부터 서두르길 잘했네요. 제가 좀 이따 여기를 아마 한 번 더 들를 것 같은데 아마 이따 보시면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새벽에 오길 잘했네. 아, 진짜 예쁘다. 정상 쪽이 너무 예쁜데 정상 쪽뿐만 아니라 아, 대둔산 산그림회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오-, 내 올라온 길, 아, 올라온 길도 불긋불긋하니 너무 예쁩니다. 야, 그리고 지금 오늘 산그림회가 예술입니다. 아, 대둔산은 올 때마다 산그림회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가면서 저기 삼선계단 꼭대기까지 풍경이 엄청 좋습니다. 어이구, 여기 또 올라오면은 또 viewpoint입니다. 아, 지금 케이블카가 첫, 첫 케이블카 출발한 것 같아요. 두 번째인가? 사람 올라오는 거 보니까 두 번째인가 보다. 어, 지금 여덟 시가 안 됐는데 아마 사람이 많아갖고 조금 일찍 운행을 시작하나 봅니다. 주말이라 사람 진짜 많을 것 같고, 아, 여기 하, 달록, 알록달록한 거 너무 예쁘네. 그리고 저 뒤에 빛 내림도 너무 멋있습니다. 좀 이따 해, 해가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아, 와, 반대쪽 암봉들도 진짜 울긋불긋하니 너무 예쁜데 여기는 올라가면 조금 더 잘 보입니다. 사람이 점점 많아져서 빨리 이동해야겠다. 아까 온 길을 다시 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근데 진짜 가파르다. 경사 이거 맞아 진짜? 아, 아, 올 때마다 적응 안 되네. 중간에 매점이 있는데, 아, 진짜 가파르게 한 오 분 정도 오셔야 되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정상으로 가는 길인데, 예, 이건 삼선계단 우회하는 길입니다. 예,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여기 좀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여기 우회하시면 돼요. 주말이라 이렇게 일찍 왔는데도 사람이 많네. 아자자자. 삼선계단 아래까지 오면은 반대편 능선이 더 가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오늘 진짜 예쁘다. 삼선계단 아래 오면은 지나온 구름다리가 보입니다. 케이블 돌자마자 사람이 점점 많아지네요. 아, 근데 오늘 진짜 멋있다. 아, 이 삼선계단 여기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되게 고생하십니다. 생각보다 힘들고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올라와 보겠습니다. 이게 바닥이 이렇게 숭숭 보여서 올라갈수록 무서워집니다. 올라올수록 많이 흔들리고 올라올수록 무섭네. 왜 이렇게 무섭지? 내가 겁이 이렇게 많았던가. 아이고, 아이고, 다 올라왔다. 올라와서 딱 뒤돌아보면은 이런 풍경입니다. 아, 진짜 멋있다. 이제 마천대가 눈앞에 보입니다. 아, 이 옆능선도 진짜 멋있어. 아, 사람 많아지기 전에 또 탈출하겠습니다. 삼선계단부터 정상까지는 삼백오십 미터, 고도 백 정도 더 올려야 합니다. 여기도 계속 가팔라요. 아, 진짜 이 경사는 정말. 아휴.
삼선계단에서 일, 이십 분 올라오시면은 삼거리가 있고요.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백오십 미터 가면은 정상입니다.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용문골 삼거리 내려갈 겁니다. 대둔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칠십육 분 걸렸네요. 이야, 멋있다. 와, 색깔 진짜 예쁘다 오늘. 아, 대둔산 진짜 멋있네요. 지난 겨울도 정말 멋있었거든요. 정말 언제 와도 좋은 산이지만은 단풍 필 때랑 눈꽃 폈을 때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멋있다 진짜. 아, 그리고 요 봉우리는 들를 수 있는데 저도 내려가다가 살짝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쪽 능선 타다가 이렇게 쭉 빠질 거예요. 오늘 비록 햇볕은 없지만은 와, 진짜 좋네요. 아, 너무 예쁘다. 아, 그리고 오늘 산그림이 너무 예쁩니다. 아, 산그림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이쪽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이쪽 넘어간 능선도 지금 너무 예쁘네요. 아. 저는 구경 잘하고 하산해 보겠습니다. 빨리 내려가서 편집해서 오늘 올려야지. 왔던 방향으로 조금 가다가 다시 삼거리까지 왔고요. 저는 여기 용문골 삼거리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칠성봉 쪽 넘어가는 길인데 요 오른쪽에 샛길이 하나 있는데 여기로 가면 아까 그 사람이 외로이 서 있던 그 포인트가 나옵니다. 네, 거의 안 돌아가고 여기는 또 사람이 많이 안 다니는 길이어갖고 또 한적하게 풍경 즐기기 좋아서 잠깐 들렸다 가겠습니다. 아이고, 우와, 우와, 바람 엄청 부네. 정상인 마천대. 와, 아래쪽으로 예쁘다. 요 밑에 구름다리가 보이네. 아, 여기는 보시다시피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어갖고 좀 한적하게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유, 저는 계속 능선 따라 가보겠습니다. 야, 능선 따라 가면서 오른쪽으로 보이는 풍경이 장관입니다. 장관. 너무 멋있네. 아, 오늘 진짜 날씨 좋다. 아, 여기 능선길이 좀 길도 안 좋고 오르락내리락도 심한데, 야, 오른쪽으로 풍경이 너무 좋네. 어, 전 다음부터 계속 이 길로 다닐 것 같네요. 어, 이런 길이 있는 걸 모르고 있었네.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여기 주차장이 보이는데 벌써 한 삼분의 이, 사분의 삼은 다 차 보입니다. 주말 아침 아홉 시인데 차가 저렇게 많네. 와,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여기. 와, 어 근데 길이 꽤 험하네요 여기. 어 이거 오늘 대둔산 무시하고 그냥 접지력 안 좋은 신발 신고 왔는데 조금 까탈스럽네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정상부터 이렇게 능선 따라 다 넘어왔습니다. 아, 멋있다. 근데 여기 진짜 길이 좀 까탈스럽네요. 으아. 우와. 네, 이제 주 등산로랑 합류했네요. 용문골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이쪽 태고사 낙조대 쪽도 좋다고 하는데 매, 매번 못 가게 되네. 일단 저는 이 용문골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두 시간 좀 안 되게 걸렸네요. 아, 저쪽 뭐 수락계곡이라든지 저기 낙조대라든지 요즘은 또 생애대? 요런 데가 많이 뜨는 것 같은데 그쪽으로 가보고 싶은데, 아, 여기 이 구름다리랑 삼선계단이 너무 예뻐서 매번 이쪽으로 오게 되네요. 아, 다음에는 그쪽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용문골 내려가는 길은 예, 올라온 곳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가파릅니다. 구름다리 쪽은 그렇게 사람이 많아도 이쪽 칠성대 전망대 쪽은 보시다시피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없다고? <laughs> 그래서 좀 비교적 한적하게 즐길 수 있죠. 근데 구름다리 쪽이 훨씬 풍경이 좋긴 해요. 전 여기 칠성봉 전망대 보려고 온 건데, 여기 칠성봉 전망대 봐도 제가 기억할 때는 그렇게 많이 안 돕니다. 온 김에 여기까지 돌아보고 가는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용문골 삼거리에서 사백 미터 가파르게 내려오면은 칠성봉 전망대에 갈림길을 만나게 됩니다. 전망대에 잠깐 들렀다 가겠습니다. 이거 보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좁은 문 통과하고 한 일, 이 분만 오시면은 전망대가 있는데 장난 아니네. 우와, 칠성봉 전망대입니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단풍 절정이랑 할만하네요. 진짜 예쁩니다. 근데 여기는 오후 되면 역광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오실 분들은 오전에 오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클라이밍 하시는 분이 있네요. 어, 저기서 보면 진짜 더 멋있겠지? 아, 근데 오늘 등선도 진짜 멋있고, 아, 단풍이 진짜 너무 예쁘다 오늘. 칠성봉 구경 잘하고 다시 케이블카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칠성봉 전망대에서 케이블카까지는 오백칠십 미터. 여기서부터 케이블카 정류장까지는 에, 완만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길입니다. 와, 뭐야 여기 케이블카 바로 아래 단풍나무 너무 예쁘네. 아. 네, 칠성봉 전망대에서 한 일, 이십 분 오시면은 여기 갈림길 나옵니다. 아까 올라올 때 그 케이블카 갈림길, 아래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요 길로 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저처럼 길 헤매지 말고. 저는 올라가서 구름다리 한 번 더 보고 하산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단풍나무 왜 이렇게 예뻐? 와, 케이블카 부근 단풍이 엄청 예쁘네. 와, 그래도 예상보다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또 구름다리까지가 엄청 가파릅니다. 원래 공사 안 하면 일로 합류하는데 케이블카에서 한 오 분, 십 분 오시면은 다시 구름다리 만납니다. 아, 근데 사람 그렇게 많진 않네. 아, 아. 저는 아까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겠습니다. 와, 저 삼선계단 줄 서서 가는 것 봐. <laughs> 다시 봐도 멋있네.
세상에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상보단 사람이 없어서 주말 케이블카도 올만한 것 같네요. 저는 잘 구경하고 올라온 길로 하산합니다. 여기까지 두 시간 삼십칠 분. 여기서 왼쪽으로 빠져야지 안 돌고 아까 케이블카 쪽으로 해서 구름계단 가기 편한데 공사만 하고 표시를 안 해놓으니까 다 일로 올라가네요. 요 표지판에서 요 왼쪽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여기 케이블카 가격이 왕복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저는 올라오는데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걸렸던 것 같고, 내려가는 데는 한 이십, 삼십 분 걸릴 것 같고, 뭐 일반적으로는 올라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또 사람 많으면은 기다린 시간 생각하면은 비슷비슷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위에 엄청 멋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뭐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우, 드디어 뵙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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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들 너무 많이 커갖고, 어, 놀랍네요. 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희 이제 구십구 자 했어요.
백자도 있는데요?
아니, 백, 그러니까 구십구 자 하니까 백 자를 살 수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지난주에 구십구 자 했고 이제 한라산이 백 자째 가려고.
아, 아, 저보다 선배님이시네. <laughs> 이제 산타는 패밀리 분들이라고 자주 즐겨보는 등산 유튜버십니다. 부부분들이랑 삼남매가 등산을 같이 다니시거든요. 근데 애들이 진짜 막 어릴 때부터 광청종주도 하고 막 와, 그래갖고 너무 기특한 거예요, 보고 있으면은. 그래서 제가 종종 보던 채널인데 와, 오늘 이렇게 또 만났네요. 아, 다섯 분이 반겨주시니까 어, 정, 혼이 확 빠져, 싹 빠지네. 어. 예상외로 사람이 좀 없다 했는데 우와, 엄청 밀려 올라오네. 우와, 와, 색깔 이거 어쩔 거야 이거. 단풍 색깔 와, 너무 예쁘다. 단풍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아, 야, 남쪽 단풍 상태가 좋네. 사실 단풍나무가 그렇게 많은 산은 같진 않은데 이 등산로 입구 쪽에는 단풍나무가 많습니다. 그리고 몇 그루 안 되는 게 색깔이 너무 좋아요 지금. 어. 아, 보시면은 색깔이랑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아, 사실 올해 서울 쪽 단풍이 조금 아쉬웠는데 대둔산 단풍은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얘가 와, 진짜 빨간 그 자체. 와, 어떻게 색깔이 이렇지? 햇볕 없는 게 진짜 아쉽다. 와, 올라갈 때도 얘가 진짜 예뻤었는데. 아, 와, 여기가 미쳤네. 아, 초입이 단풍나무가 심은 건지 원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엄청 예쁩니다. 와, 이 단풍나무 엄청 예쁘네. 와, <laughs> 사람이 생각보다 없다 했더니 오전 열 시 이전이 좀 없는 것 같네. 지금이 열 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사람 엄청 많습니다. 예, 주말에 오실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전 이제 거의 다 내려왔고요. 전 도는데 세 시간 십 분 걸렸네요. 램블러 상에는 거리가 오 점 일 킬로미터, 그리고 획득 고도가 칠백 정도 나왔는데 이 애플워치 상에 있는 획득 고도가 뭐 구백구십, 구백사십사나 찍혔어? 어쨌든 거리는 그렇게 길지 않지만은 가파른 구간이 많아서 획득 고도는 꽤 상당한 편입니다. 아, 근데 이쪽이, 아이고, 여기 식당가 단풍이 너무 예쁜데 여기? 아, 식당가 단풍이 <laughs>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화장실 앞 단풍이 이렇게 예쁠 일이야.
아, 네, 오늘 대둔산 소개해드렸는데 단풍이 진짜 오늘이 딱 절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이 제일 멋진 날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좋은데, 예, 영상을 제가 아마 오늘 바로 편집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자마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볼 때 다음 주 초까지는 꽤 예쁘지 않을까 싶네요. 예, 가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산타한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십일월 팔일 오전 열 시 이십삼 분 주차장 거의 만차입니다.